물길을 따라 새로운 문명이 열립니다. 미래가 눈앞에 펼쳐지는 세상. 새만금 하늘 아래 첫 도시. 삶이 명품이 되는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지속가능한 미래도시의 첫걸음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새만금 개발은 서울의 3분의 2에 이르는 면적에 신항만, 신공항이 들어서고 동서와 남북을 가로지르는 도로와 철도 등 대규모 기반시설이 조성됩니다. 또한 2023년 세계잼버리 개최가 예정되어 있어 경제, 교통, 문화, 관광을 아우르는 새만금은 환황해 경제권의 중심지로 도약할 것입니다. 660만 제곱미터 부지에 건설되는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는 새만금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선도적으로 실시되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스마트 산업과 쾌적한 수변 정주 환경이 함께하는 새만금의 첫 번째 도시입니다. 2017년 국정과제에서 공공주도 선도 사업으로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 반영되면서 2020년 12월 매립공사를 시작으로 2023년 6월 매립공사 완료 후 새만금 성공의 마중물 역할을 하도록 속도감 있게 부지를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의 첫 번째 단계인 매립공사는 2020년 12월에 착공식을 시작으로 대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 수변도시 매립공사는 2062만 세제곱미터 모래를 준설 매립하여 약 200만 평의 부지를 조성하는 공사로 안전, 친수, 스마트 기술, 친환경을 감안한 최적의 설계를 하고자 노력하였으며 공사기간 단축을 위해 구간 분할 및 단계별 병행 시공 방식으로 시행하였습니다. 제방 높이는 200년 빈도 최대 홍수위에 여유고 1.5m를 더해 설계되어 큰 홍수 시에도 도시에 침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의 첫 번째 시공 단계인 제방공사는 총 연장 10.46km로 총 71만 세제곱미터의 석자재가 소요되었습니다. 제방공사의 단계별 시공을 살펴보면 1단계 덤프트럭에 의한 사석제체 쌓기, 2단계 준설토 유출 방지를 위한 필터 사석 및 필터 매트 부설. 3단계 1차 준설 및 준설토를 활용한 토사 제방 쌓기. 4단계 2차 준설 및 피복석 쌓기 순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준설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준설공사는 효율적인 매립토 확보를 위해 새만금호에서 전량을 조달하였으며 준설구역 내 지반조사 결과를 분석하여 양질의 준설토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준설 방법으로는 새만금 담수호의 하상토를 커터에 의해 토사물을 흡입 후 배사관을 통해 매립지에 투기하는 방식으로 부유사 발생 억제 등 환경적인 준설 방법으로 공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매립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립공사는 연약지반 안정화 및 공사기간 단축을 위해 구간 분할 및 단계별 병행 시공을 실시하였습니다. 4개 구역으로 나눈 후 연약지반이 집중 분포된 1, 2구역의 제방을 먼저 쌓고 매립을 한 후 3, 4구역의 제방을 쌓고 매립하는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시공 현장에서는 스마트 개근대, 드론 측량, 수질 실시간 모니터링 등 스마트한 현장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현장의 안전 품질 관리 수준을 높였습니다. 매립공사로 인한 새만금 지역의 환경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고자 현장의 환경관리 대책도 수립하였습니다. 부유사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 여수토 설치와 함께 4중 오탁 방지막을 설치하였으며 실시간 수질오염과 대기질 모니터링, 매립지의 비산먼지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혼합 식생 피복으로 미세먼지를 억제하는 등 친환경 공사 현장 실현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수상안전 모의 훈련 등 각종 안전훈련을 실시하여 안전한 공사 현장 만들기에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새만금 하늘 아래 첫 도시, 스마트 수변 도시의 시작이 풍요로운 미래를 꽃피웁니다. 앞으로 수변도시 조성공사를 통해 새만금의 찬란한 내일이 펼쳐집니다. 이곳에서 자연은 삶의 일부가 되고 날마다 새로움으로 가득한 꿈의 하모니, 혁신은 일상이 되고 그린 성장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새로운 문명을 여는 도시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